그의 인생 역정도 평탄치만은 않은 소신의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인권 변호사인 노무현 대통령은 십이 십이 사태의 주역 허삼수 후보를 누르고 화려하게 정계에 입문합니다.
권력자의 의지이면 안 되는 것이 없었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인정해도 좋겠습니까? 입니다.
그해 오공 청문회는 초선 의원 노무현을 단번에 전국 정치인의 반열에 올렸습니다.
발주처 쪽에서 나와 있던 공사 감독이.
어렵게 고시에 합격한 후 잘 나가던 변호사 노무현의 삶은 운동권 학생의 변호를 맡으면서 백팔십 도 달라졌고 그는 노동인권 변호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새로운 정당으로 합당한다.
정치인 노무현에게 삼 당 합당 거부는 시련의 서막이었습니다. 지역주의에 도전한 대가는 구십이 년 총선과 구십오 년 부산시장 선거 그리고 이천 년 총선 연속 낙방이었지만 고집스런 그의 원칙과 소신은 끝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바른 길을 가면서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그 사례를 만들고 싶어요. 우리 한국 역사에 그게 너무 적습니다.
지금 막 민주당 노무현 후보와 한나라당 이회창 후보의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당선 유력자가 나왔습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원칙과 신뢰, 공정과 투명, 대화와 타협, 분권과 자유를 새 정부의 국정 운영의 원리로 삼고자 합니다. 대결과 갈등이 아니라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정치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합니다. 저부터 야당과 대화하고 타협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사회 지도층의 뼈를 깎는 성찰을 요망합니다. 반칙과 특권이 용납되는 시대는 이제 끝내야 합니다. 모든 것을 국가와 민족 여러분 앞에 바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